위에 있는 얘가 성립함을 보여래요. 물론 n은 자연수여야 되겠지. 자연수에 대해서 요거는 n번 미분한 거 gx, f n번 미분한 거 gx 적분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얘기한 표에 의한 적분, tabular integral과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얘를 증명하래. 얘를 어떻게 증명한다? 혹시나 문제에 나온다면 당연히 뭐를 써야 돼? 뭘 써요? 수학적 귀납법을 써야 되겠지. 수학적 귀납법. 그래서 n이 얼마일 때? 자, n이 1일 때는 어떻게 돼? integral f prime x gx가 뭐다? 계산했을 때 여기에 n에 1 넣었을 때의 값이 같아야 되니까 n에 1 넣는 값이 뭐야? 1 넣으면은 한 번도 안 미분하니까 f x gx. 그 다음에 n에 1 넣으니까 이건 필요 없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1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n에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integral fx g prime x가 됨을 보이쇼 라는 거잖아요. 얘는 우리는 뭐라? 얘는 그냥 여기 대입을 해서 썼고 얘를 뭐야? 뭐 하면서 부분적분 하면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얘를 미분할 놈을 g, 적분할 것을 f prime 하니까 미분하면 g prime f. 그래서 fx gx 빼기 integral 이거 곱이니까 fx g prime x로 얘는 그냥 부분적분했고 요 위에서 n에 1 넣는 거와 같으니까 n이 1일 때는 성립합니다. 그 다음 어떻게 돼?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여 k 플러스 1일 때 보이면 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n이 k일 때 하려고 하니까 너무 여기 있는 식을 적어야 되니까 좀 힘들어서 좀 양해해 주세요. 여러분 적을 때는 n이 k일 때 적으세요. 그럼 얘는 뭐야? n이 n일 때 가정하고 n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이자고요. 내 편의상이야. 그래서 integral fn 플러스 한 번 미분한 거에다가 gx를 적분한 것이 뭐다? 여기 n 자리에 n 더하기 1 넣는 거와 같음을 증명을 해야 돼요. 물론 여러분 k라고 가정하여, 아니면 k로 할까? K로 하자 그냥. 자꾸 여러분이 인정을 안 할 것 같아요. 여기 k로 바꿀게요. 이게 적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인정을 좀 해주시고, 여기는 k제곱 k 이라고 가정하고, 그 다음은 이제 integral 어디? f의 k 플러스 1x, 1x gx는 위에 거를 써야 되니까 얘가 뭐야? f kx gx가 되어야 뭐다? 위에 거를 쓰니까요. 얘를 뭐 하면 돼? 얘를 k 플러스 한번 미분했으니까 얘를 한 번 더 적분해야지. 그래서 미분할 것을 gx 적분할 것을 f의 k 플러스 1 하면 g prime x, 얘는 f 적분하니까 k 번 미분 x는 gx f의 kx 빼기 integral 어떻게 돼요? F의 kx g prime x dx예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하고 얘가 같은 거 아니야? 단지 gx를 뭐로? G'x로 놓으면 되는 거잖아. 얘가 성립하니까 g'이 g라고 생각하면서 하면 위에 게 성립하니까 이걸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Gx f의 kx 빼기 위에 식에 k 그대로 놓고 g 자리에 g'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f의 k-1번 미분 g'-x 빼기 f의 k 빼기 2번 미분 g2'x, 그 다음에 한 번 더 적을까? 더하기 f의 k 빼기 3승 x g 3번 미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서 마지막이 뭐야? 마이너스 1의 k제곱 integral fx, 그 다음 뭐죠? G 자리에 뭘 넣은 거야? G prime이 넣었잖아. 그럼 G를 K번 미분했으니까 G prime을 K번 미분해야 하잖아. 그러면 G를 K 플러스 한 번 미분한 게 나온 거죠. 는, 자, 줄이면 GX고 F의 K번 X고 빼기, 순서를 좀 바꿔야 되겠네. F의 K 빼기 한 번 G prime X 더하기 F의 K 빼기 두 번 G2 prime X 빼기 F의 K 빼기 세 번 G 세 번 미분 X 이렇게 가니까 플러스 등등등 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의 K승하고 합쳐지니까 마지막은 <laughs> 마이너스 1의 K 플러스 1제곱이 되고 integral fx g의 k 플러스 1번 미분 x dx가 되니까, 자, 얘가 뭐야? K 플러스 한 번 미분한 거와 gx를 하면은 요 위에 식에 k 플러스 1을 넣는 거와 같아지는 거죠. K 플러스 1을 넣으니까 k, k 빼기 1 되니까 k, k 빼기 1, k 빼기 가는 거고, 그 다음은 g는 g, g prime, g2 prime 이래 되면서 가니까 증명이 끝이 납니다. 자, 됐나? 요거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했다는 거. 얘가 실제로 뭐야? 표에 의한 적분을 논리적인 기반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됐고, 얘를 이용하여 이제 1, 2, 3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자, 이건 지울게요.
자, 1번을 잘 보시면 얘를 증명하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을 F의 N으로 어떤 것을 G로 놓아야 될지를 판단하시라는 거야. 그 말은 뭐지? 얘를 G는 뭐야? 계속 G, G', G2'이니까 G는 미분을 해야 되는 형태고 여기에 F의 n번 미분한 것은 계속 적분해 나가는 과정이야. 그래서 여기서 미분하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G니까 G는 뭐야? G는 X제곱이고 그 다음에 F에 몇 번 해야 되나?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를 몇 번? G제곱이니까 G제곱이 미분을 해야 되잖아. 한 번, 두 번 계속 미분해야 되니까 얘가 F에 이거 모르겠네. 두 번 X로 봐야 되나요? 얘가 뭐다? e의 마이너스 X로 보면은 얘를 미분, 미분 <coughs> 0까지. 얘를 적분, 적분, 적분. 맞나? 이게 두 번이 맞지요? 두 번인지 세 번인지 잘 모르겠는데 잠깐만. 일단 요 형태로 가고 이렇게 곱해지는 거잖아요. 자, 곱해지면은 얘가 뭐다? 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승 빼기 2x 2의 마이너스 x승 그 다음에 더하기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e의 마이너스 x승 됐지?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1의 몇 승 integral 0, e의 마이너스 x승 dx잖아. 이거 끼워 맞춰야 되는데, 자, 잠깐만요. 3이야, 2야. G가 어떻게 돼? G가 G, G prime, G2 prime, G 세 번 미분이잖아. 세 번 미분 적분이니까 n이 3인 거네. 그게 3. 그러면 얘가 이고 얘가 뭐야? F 두 번, F 한 번, F잖아. 그러면 여기가 L이 얼마야? 3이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 맞지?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잖아. 오, 힘들어요. 근데 얘는 적분하면 0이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x제곱 e의 마이너스 x승 2x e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2 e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2더라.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표에 의한 적분을 쭉 적으면 되죠. 위에 이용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는 역시 이용하는 건데 얘는 미분할 게 g잖아. G를 뭐로? sin x로 두고요. 적분한 거니까 f를 몇 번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얘를 뭐야? e의 마이너스 x로 두면 우리가 하듯이 얘는 코사인 x가 얘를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잖아요. 요거 두 번이잖아. 그럼 여기가 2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이 f 한 번. 얘가 e의 마이너스 x승이 f잖아. 0번. 이래 되니까 요 위에 식대로 쓰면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곱하니까 integral sin x e의 마이너스 x dx는 이렇게 곱하니 마이너스 sin x e의 마이너스 x 빼기 코사인 x e의 마이너스 x 더하기제 n이 2니까 이 더하기 integral 마이너스 sin x e의 마이너스 x dx잖아. 그럼 결국은 얘하고 얘가 같아요. 그래서 넘어가면 두 배 하니까 결국은 답은 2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x승 얼마? sin x 더하기 코사인 x 플러스 c가 2번의 답이에요. 2번의 답. 오케이. 자, 3번은 이제 2번을 써서 풀으라고 내가 요 자세히 적어 놨는 거야. 자, 3번 어떠나? 3번은 얘를 보시면 얘는 뭐다? 적분하고, 왜? 2번에 적분이 돼 있잖아. 얘는 미분을 해야 하잖아. 미분할 거가 이게 g고 적분할 게 f, 얘가 한 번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그대로 적으면 미분할 것을 어떻게? X고 적분할 걸 e의 마이너스 x sin x 되니까 얘 미분하면 1, 적분하면은 여기 있네. 마이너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x sin x 더하기 코사인 x. 이게 좀 많이 힘들어지네. 자, 그러면 주어진 3번의 답은 뭐다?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 e의 마이너스 x승 sin x 더하기 코사인 x 빼기 integral 얘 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x승 sin x 더하기 코사인 x dx요. 자, 그 다음에는 얘는 그대로 적고요. X e의 마이너스 x sin x 더하기 코사인 x. 얘는 더하기 2분의 1 integral e의 마이너스 x sin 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승 코사인 x dx. 요거는 적분한 게 방금 있잖아. 방금 여기 있고요. 얘를 적분해야 되잖아. 얘를 좀 빨리 적분을 하면 미분할 것을 뭐로 두고, 급하니까요. 위에 논리를 안 하고 나는 표에 의한 적분하는 거잖아. 적분할 걸 e의 마이너스 x 하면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또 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얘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e의 마이너스 x니까 얘를 적분한 거는 이렇게 되잖아. 요거와 똑같은 게 2니까 2로 나누면 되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는 그대로 적고요. 네, 요거 적분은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x승 sin x 더하기 코사인 x 하고, 그 다음 여기서는 넘어가니까 뭐야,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니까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내면 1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 오, 힘드네. 1이 곱해서 빼야 되니까 더하기 sin x 됐나요? 그러면 얘는 결과 마이너스 2분의 1 x e의 마이너스 x승 sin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2분의 1의 갈로, 얘는 뭐야? 사인이 사라지네. 코사인이 두 개 생기잖아. 그럼 마이너스 되고요. e의 마이너스 x승 코사인 x 플러스. 그래서 얘는 2분의 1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내면 x sin x 더하기 코사인 x. 다음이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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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냐? 잠깐만 마이너스를 묶어낼게요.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묶어내니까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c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맞을 건데 혹시 틀리면 요 논리대로 천천히 한번 따라서 가주라고. 자, 특히 1번 같은 경우는 귀납법이다. 이번에 서술로 나왔을 때는 귀납법으로 증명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얘를 활용하는 문제인데 요거대로 가도 되고 그냥 표에 의한 적분으로 수업 시간에 했던 대로 가는 게 좀 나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오케이.